빨라 빨라 빨라.
야, 빠르다. 가능성 있겠는데?
연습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그럼 우리 몇 번 더 해보자, 제인아.
아, 기록 해보자고?
어.
모모한 도전에 갑이 되면 매 도전마다 진행자 역할이자 특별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먼저 뽑는 게 좋은 거야?
<laughs> 아, 아직 안 골랐어?
당연하죠. 둘 중 하나인데.
아! 나도 뭐 안 적혀있다. 아, 지금 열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필까요?
하나, 둘, 셋. 갑. 갑.
엄청 작게 써 있어요.
아, 귀여워.
근데 저 맨 마지막에 골랐는데.
운명이다, 운명이야.
오.
갑이다. 계약서 쓰면 안 돼요? 저 갑인데.
그건 안 돼요.
모모랜드 을.
우와, 귀여워.
귀여워. 나 모자 못 쓰는데 어떡하지?
귀엽다.
이번 시간은 제가 갑입니다. 제가 갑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답이 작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멋있습니다. 플러스 10점.
왜 저는 안 받으시죠?
점수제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거에 따라 저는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놀러 왔어!
자,
놀러 왔습니다.
아, 잠깐만. 근데 저희 구호 안 외쳤는데?
아, 맞다. 아주 좋은 도전 정신입니다.
플러스 있나요?
아! 플러스 15점. 아! 다 같이 모모랜드의 모모한 도전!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자, 다 구호 시작!
모모랜드의 모모한 도전!
귀여워!
<laughs> 첫 번째는 제가 갑이 된 만큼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갑주이, 갑주이! 갑주이, 갑주이!
플러스 100점!
벨트 보여도 되나요?
아, 괜찮습니다.
갑주이, 갑주이!
갑은 다 됩니다.
아, 네네네.
다음 시간에도 다 갑이 있으니까.
맞아요.
네, 저를 참고해주세요. <laughs> 저를 참고해주세요. <laughs> 모모한 도전 첫 번째 기네스 종목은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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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바로 오리발 달리기입니다.
와우.
오리발 다들 아시죠?
네.
오리발을 신고 20m를 달리면 되는데요. 기네스 기록은 3.50초.
20m요?
20m를?
아니, 어떻게 3초가 걸려? 말도 안 돼.
오리발, 와.
걷는 것도 힘든데요?
정말요? 네. 왜죠?
걷는 것도 힘든데요?
정말요?
네.
아, 진짜 나이가 몇 살이세요?
왜요?
<laughs> 왜 걷는 게 힘드시죠?
언니 티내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오리발을 신고 걷는 게 힘들다고요.
자, 장애물 반환점 돌기를 통해서 달리기 순서를 정하는 겁니다. 팀이 나눠져 있는데요.
저 살짝 본 것 같아요.
나눠져 있어요, 애초에.
네, O, G, O, G, G, old girl.
와, 팀 이름이 그렇게 적혀 있어요?
Old girl?
Old girl?
뻥이지?
갑을 못 믿는데요.
원래 언제나 갑은 못 믿는 거예요.
Old girl, 우리 young.
Old girl, 혜빈, 제인, 나윤.
나 왜?
야, 니도 old girl이야.
여기는 OG 팀이고 저희는 YG입니다.
네, 오지? 오케이.
OGG!
야, 우리 OGG!
오지 우리 OGG.
우리 YGG young girl.
Young girl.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우리의 파워를 보여주자고. 우리의 파워를 보여주자고.
우리 늙었잖아.
에헤이, 이제 오시고요, 다시.
우리 감님이랑 같은 팀이야.
일단은 기네스 도전 기록이 제일 낮은 멤버에겐 벌칙이 있다고 합니다.
아, 나 개인 좀 무서워.
도전이 끝난 후에 작은 선물을 제작진분들께서 드린다고 합니다. 벌칙 선물인 거죠.
아,
벌칙 선물은 다음 도전 때 필수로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 페널티를 주는 것 같아요.
페널티네 진짜.
네. 오! 이 갑의 혜택이 전가요? 갑의 혜택도 있습니다, 지금. 오!
팀이 아니라 본인한테만 혜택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오리발 선택권, 자기 순서 정하기.
아, 너한테만 있네.
뭐야? 별거
갑의 혜택.
저 핑크요.
아니네.
강심파의 단심파. <laughs> 도전을 시작합니다.
아닙니다. 자, old girl 함성 소리.
하나, 둘, 셋.
우린 이쁘게 하자. Young girl 함성 소리.
대박. 도전에 대한 의지가 없다.
아, 진짜 뭐야?
의지가 없어.
진짜 너무 웃겨.
도전에 대한 의지 박약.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합니다.
나 들어갔어. 나 들어갔어.
여러분 다 같이 도전해주세요. 도전!
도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자, 이제부터 도전하는 순서를 정하는 겁니다. 이기는 팀이 순서를 먼저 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old 팀 OG!
화이팅! 화이팅!
아니, 뭐라고 떨리냐?
화이팅!
야, 우리 롱다리 보여주자.
Young 팀!
화이팅! 화이팅!
Young girl!
Younger.
화이팅!
올드걸의 힘을 보여줘!
우후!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지 그럼. 우리 young한데. 우리 young, young, young.
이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셋.
오! 아인 잘한다. 예! 오, 막상 막하. 오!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아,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너?
어! 야, 뭐야, 뭐야.
왜 지금 알려줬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써, 빨리. 써.
나 해?
아, 야, 이거 뭐야?
돌아야 되는지 몰랐지. 미안해.
우리 너무 잘하잖아. 아, 잠깐만. 무서워. 아, 진짜 이 아이.
이것이 바로 연륜이다.
아, 다시 해요. 근데 이거 첫 번째, 두 번째만 나뉘는 거 아니야?
아, 이제 개인전이에요.
아, 개인전이야? <laughs> 아이씨. 이런. 아.
자, 하지만 갑은 이 게임과 상관없다는 거.
오.
나도 갑하고 싶다.
두근두근두근두근. 몇 번째죠?
처음이 좋지 않아?
저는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오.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정하면 되나요?
우리는
저는 솔직히 제일 마지막에 하고 싶어요.
그럼 나 세 번째.
다섯 번째.
그래, 제가 6번, 5번, 3?
응, 3. 나 4번.
너 4번, 나 2번. 난 2번 좋아.
우리 모모랜드 팀에서 기네스 도전을 깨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렇게 뛰어야지 빨리 가져요.
맞아. 이렇게 뛰어야 돼.
다리를 크게 벌려야 돼.
이렇게요?
네.
저 맞아요?
진짜 이렇게 하니까 잘 됐어. 진짜 이렇게 하니까 잘 됐어.
야, 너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버블껌 소녀 같다.
진짜 그 친구도 파란색 있잖아.
껌 숨겨놓은 거 아니야?
껌?
<laughs> 뭐야, 껌?
그래도 다치지 마요, 여러분.
좋아요. 건강하게.
아, 무서워.
준비.
아니요. 아, 5초만요.
아육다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나 이거 도전 정신 이거 무서워, 나 이런 거.
진짜 아육도 같지 않아요? 준비됐습니다.
준비,
아, 잠시만요.
준비, 시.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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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와, 무섭다, 이거.
4초 92.
아, 4초 92.
뭐, 근데 빠르다.
4초라고요?
4초, 4초 92.
야, 빠르다.
가능성 있겠는데?
아니요, 근데 주희가 우리 팀에서 좀 빠른 편인데.
아, 그건 맞네.
4초 9이면 나머지는 5초, 6초인 거 아니야?
10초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아이!
아니, 화이팅!
시.
오, 빨라, 빨라, 빨라.
아닌데?
아니.
아, 나 되게 느린 것 같아!
5초 58.
5초 58.
아, 근데 진짜 주희가 빨랐어.
꼴등만 아니면 돼요. 꼴등은 벌칙도 있어요.
나 꼴등할 것 같아. 어떡해.
아, 나윤 언니 봐. 하나도 안 긴장한 것 같은데 손은.
손 보면 알 수 있지. 준비. 잠깐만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
출발이 빨라, 출발이 빨라.
4초 92. 나 4초 9야! 나 빨랐어!
오! 야, 제일 빨라! 제일 빨라!
몇 초?
4초 92. 너가 4초 93인가?
몰라요.
야, 오는 것 봐.
전가요? 저는 누군가 다칠 것 같으니까 옆으로 가주세요. 무서워요.
준비, 시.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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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과도한 긴장에서 나오는.
아, 이거 무섭다니까. 이거 되게 떨려.
준비, 시.
스키 타는데, 스키, 스키. 펭귄 같아.
5초 88.
5초 88, 5초 88.
뭘 빠르네?
제가 몇이었어요? 5초 58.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꼴찌는 누구? 꼴찌는 누구?
야, 여기 서니까 진짜 긴장된다.
그 전까지 모르는데 출발 직전이 진짜 긴장돼. 준비, 시.
잠깐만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준비, 시. 빠른데? 5초 23.
아싸! 꼴찌 아니다! 꼴찌 아니다! 야, 너는 어떻게 왔냐, 이거?
예, 여기 옆으로 나와주세요.
내가 봤을 때 장거리 내 타입이 아닌 것 같아.
20m 장거리?
준비, 시.
오, 뭐.
4초 65.
언니 한 번만 더 해봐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야, 너 진짜 개구리 같았어.
내가 봤을 때 다리 길이야 이거.
아니, 근데 내가 해봤을 때 이거 한 몇 번 연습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그럼 우리 몇 번 더 해보자, 제인아.
아, 기록 깨보자고? 아, 근데 아니 4초 6이라면서요. 그럼 내가 1초를 줄여야 되는데?
아, 3초? 아, 4초 아니야? 아, 그럼 안 돼, 안 돼.
가볍게 포기!
포기.
아, 재밌다, 생각보다.
저희가 비록 도전은 아쉽게 기록 달성을 못했지만은
일단 기록이 어떻게 됐죠, 아까?
기대했잖아요.
기대했잖아요.
아, 뭐해,
귀엽다. 귀여워. Goofy nerd specs.
너무 귀엽네.
껄씨 이거를 계속 하고 있는단 말이에요, 다음 촬영할 때.
그래도 선물이라고 해주셨어.
Thank you for the present.
역시 괜히 기네스 기록이 아닌 것 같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우리가 이렇게 한 번에 이길 수가 없었다니.
자, 이제 저희의 첫 번째 기네스 도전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실패!
실패! 실패!
그럼 구호 외치면서 끝내볼까요?
좋아요.
모모랜드의 모모한 도전! 얼굴이 커야 좋은 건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뭘 알았어요? 야, 이거 맨날 한 달 동안 연습하면 기네스 가겠는데?
다음에 만나요.